안녕하세요. 음식의 지혜 김아정 TV의 김아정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께 특히 중요하지만 가장 오해가 많은 주제, 바로 좋은 소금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소금은 아주 작은 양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혈압, 콩팥 기능, 위 건강과 같은 우리 몸의 핵심적인 영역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종류가 너무 다양하다는 데 있습니다. 정제염, 천일염, 꽃소금, 히말라야 소금, 그리고 최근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죽염까지. 이름만 들어도 몸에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소금이 정말 더 좋은 선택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은 많지 않습니다. 게다가 소금은 나트륨이 전부다, 천일염은 무조건 몸에 좋다, 죽염은 만병에 효과가 있다와 같은 말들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대표적인 정보입니다. 이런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소금을 선택해야 하는지는 오히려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단순히 소금의 종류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시니어의 건강을 기준으로 어떤 소금이 더 적합한지, 그리고 왜 그렇게 선택해야 하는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아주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소금마다 미네랄 함량이 조금씩 다르고 제조 과정도 다르지만 그 차이가 실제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예요. 그 전에 잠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우리가 매일 먹는 소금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소금의 종류 차이를 판단할 때 반드시 먼저 알아야 할 기본 원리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금을 고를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기준은 나트륨입니다. 혈압이 걱정되면 싱겁게 먹어야 한다는 말 너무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소금의 종류가 아무리 달라도 그 소금이 짠맛을 내는 주성분인 염화나트륨의 비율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입니다. 정제염이든 천일염이든 히말라야 소금이든 죽염이든 결국 우리 몸이 받아들이는 나트륨의 양은 같은 양을 넣어 조리하면 거의 비슷합니다. 즉, 천일염은 덜 짜니까 건강하다거나 히말라야 소금은 나트륨이 적다와 같은 말은 근거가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짠맛의 정도는 입자가 굵냐, 가공 방식이 어떠냐에 따라 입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달라질 뿐이지 실제 나트륨 섭취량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소금마다 왜 건강 가치가 다르게 느껴질까요? 그 이유는 바로 미네랄 구성과 제조 방식의 차이에서 나옵니다. 정제염은 바닷물을 여러 단계로 고도로 정제의 염화나트륨 함량을 거의 99%까지 높인 소금입니다. 그래서 불순물이 거의 없고 맛이 깔끔하지만 미네랄이 매우 적습니다. 천일염은 햇볕과 바람을 이용해 바닷물을 자연 증발시킨 소금이기 때문에 마그네슘, 칼슘, 칼륨 등의 미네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히말라야 소금은 지층에서 채굴되는 암염으로 철 성분 때문에 분홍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죽염은 소금 자체의 특성뿐 아니라 대나무통에 넣어 굽는 공정이 건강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처럼 홍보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런 미네랄의 차이는 실제 건강에 큰 영향을 줄 만큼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천일염에 함유된 마그네슘과 칼슘의 양은 실제 섭취량 기준으로 보면 아주 미미합니다. 우리가 하루 염분 섭취를 56g으로 제한한다고 가정하면 그 안에 들어있는 추가 미네랄은 영양제 한 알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또 히말라야 소금에 들어있다는 미네랄 역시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12% 정도에 불과하며 죽염 역시 굽는 과정에서 미세한 변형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자체가 질병을 치료하거나 염증을 줄인다거나 하는 과학적 근거는 현재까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소금이 다 똑같다는 뜻은 아닙니다. 건강한 소금 선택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기준은 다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순도와 제조 과정이 안전한가? 해외산 암염이나 저가 소금에서 가끔 중금속 논란이 있었던 이유도 결국 이 안전성 때문입니다. 소금은 맛보다 안전성이 우선입니다. 둘째, 입자의 굵기와 가공 방식이 조리와 섭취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입자가 굵으면 같은 양을 넣어도 덜 짜게 느껴져 결과적으로 조리 시 더 많이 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꽃소금처럼 입자가 고우면 적은 양으로도 짠맛을 빨리 느낄 수 있어 염도를 줄이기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즉, 소금 선택의 핵심은 소금 그 자체의 신비한 기능을 찾는 것이 아니라 안전성, 가공 방식, 사용 방식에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정제염부터 천일염 히말라야 소금 죽염까지 아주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동시에 가장 오해가 많은 부분입니다. 시중에 너무 다양한 소금이 판매되다 보니 어떤 소금이 가장 건강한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살펴보면 소금의 종류별 차이를 이해하는 기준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로 제조 방식의 차이, 미네랄 구성의 차이, 그리고 안전성입니다. 1. 정제염. 가장 순도가 높지만 미네랄이 적은 소금. 정제염은 바닷물을 전기분해 및 이온교환, 공정 등을 통해 불순물을 최대한 제거하고 염화나트륨 농도를 높여 만든 소금입니다. 순도가 99% 이상이기 때문에 맛이 매우 깔끔하고 일정합니다. 특히 위생적이고 안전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어 조리의 기본 재료로 널리 사용됩니다. 그러나 정제염은 미네랄이 거의 없어서 건강 소금은 아니다라는 인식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미네랄 부족 때문에 건강에 불리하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소금에서 얻는 미네랄은 영양학적으로 매우 적은 양이기 때문에 정제염이라고 해서 특별히 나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천일염 자연에서 생산되지만 반드시 더 건강한 것은 아니다. 천일염은 햇볕과 바람으로 바닷물을 증발시켜 만든 소금입니다. 정제염보다 마그네슘, 칼슘 등의 미네랄이 조금 더 들어있고 모양이 굵으며 짠맛이 부드럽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천일염은 혈압에 덜 부담을 준다는 오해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미네랄의 구조가 혈압을 낮추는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볼 때 천일염이 고혈압에 더 유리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입자가 굵기 때문에 짠맛이 천천히 느껴져 조리 과정에서 소금을 더 넣게 되는 경우가 있어 오히려 염분 섭취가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과거에는 간척지의 오염 문제로 천일염의 안전성 논란이 있었으나 최근에는 관리가 강화되어 현재 판매되는 국내산 천일염은 안전성이 검증된 제품이 대부분입니다. 그래도 구매 시 원산지 표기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꽃소금. 입자가 고와서 염도 조절이 쉬운 소금. 꽃소금은 천일염을 다시 세척하고 불순물을 제거해 만든 개량 천일염 형태입니다. 입자가 곱고 흩어지기 쉬워 조리할 때 적은 양으로도 짠맛을 빠르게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강 관점에서 꽃소금의 장점은 소금 자체의 효능보다는 염도 조절이 쉽다는 점입니다. 즉, 적게 넣고도 동일한 맛을 낼 수 있어 결과적으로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4. 히말라야 소금 색 때문에 오해가 생긴 대표적 소금. 분홍빛을 띠는 히말라야 핑크솔트는 미네랄이 풍부하고 건강에 좋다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러나 실제 분석을 보면 전체 구성의 9899%는 정제염과 동일한 염화나트륨이고 분홍빛은 철 성분 때문입니다. 철분 때문에 건강에 특별히 더 이롭다는 과학적 근거는 없으며 미네랄도 체내에 의미 있는 영향을 줄 만큼 많지 않습니다. 또한 해외에서 채굴되는 암염은 지역에 따라 중금속 함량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죽염 전통 방식과 이미지가 강하지만 과학적 근거는 제한적. 죽염은 천일염을 대나무통에 넣어 1회부터 많게는 9회까지 고열로 구워낸 소금입니다. 굽는 과정에서 황토나 대나무 성분이 일부 섞이면서 색과 맛이 달라지고 알칼리성이 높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위장에 좋다, 염증을 줄인다, 해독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가 널리 퍼져 있지만 현대의학에서 죽염이 질병을 치료한다는 과학적 근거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일부 실험실 연구에서 항균력이나 pH 변화 등이 관찰되기도 했지만 사람이 실제 섭취했을 때 건강에 큰 긍정적 변화를 준다는 임상 근거는 아직 충분하지 않습니다. 또한 구의 죽염은 고온으로 굽는 과정에서 가격이 매우 높아지는데 비용 대비 건강 효과를 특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과대 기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죽염도 결국 나트륨을 제공하는 소금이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이 많이 섭취하면 똑같이 부담이 됩니다. 결론: 종류별 미세한 차이는 있지만 건강 효과의 차이는 크지 않다. 지금까지 5가지 소금을 살펴보셨듯이 맛제조 과정, 입자, 색상 등의 차이는 분명 존재합니다. 그러나 시니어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강에 어느 소금이 더 유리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과학적으로 매우 명확합니다. 소금의 종류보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다른 소금이 특정 질환을 예방하거나 치유하는 수준의 미네랄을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금을 선택할 때는 특별한 기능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전성, 조리 시 염도 조절의 편의성, 입자의 굵기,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정도를 중심으로 판단하는 것이 건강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이제 가장 실용적인 내용, 시니어에게 특히 적합한 좋은 소금 선택 기준을 구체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생활에서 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기준을 드리겠습니다. 소금의 종류별 차이를 이해했다면 이제 그렇다면 시니어에게 가장 좋은 소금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답해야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니어에게 좋은 소금은 건강 기능이 뛰어난 소금이 아니라 조리 시 나트륨 섭취를 관리하기 쉬운 소금, 그리고 안전성이 검증된 소금입니다. 과학적으로 볼 때 소금의 선택 기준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1. 첫 번째 기준, 안전성 중금속, 원산지, 제조 방식. 시니어 분들이 먼저 보셔야 할 기준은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만든 소금인가? 입니다. 정제염이든 천일염이든 히말라야 소금이든 죽염이든 원산지와 제조 과정의 안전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국내산 천일염은 과거와 달리 관리가 많이 개선되어 신뢰도가 높으며 정제염은 순도가 높아 오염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히말라야 소금이나 일부 외국산 암염은 제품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제조사가 신뢰할 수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죽염은 공정이 까다롭기 때문에 정식 인증을 받은 제조업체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 특별한 소금을 찾기 전에 먼저 안전한 소금을 고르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이 두 번째 기준, 입자의 굵기, 짠맛을 얼마나 빨리 느끼는가. 시니어에게 특히 중요한 기준입니다. 입자가 굵은 소금일수록 짠맛이 천천히 올라오기 때문에 조리할 때 양이 많아지기 쉽습니다. 반대로 꽃소금처럼 입자가 고운 소금은 적은 양으로도 빠르게 짠맛을 느낄 수 있어 염도를 줄이기 용이합니다. 예를 들어 찌개를 끓일 때 굵은 천일염을 사용하면 조금 덜하는 느낌으로 몇 번이고 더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고운 소금을 사용하면 소량으로도 간이 맞기 때문에 전체 나트륨 섭취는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소금의 기능보다 조절의 편안함이 건강에 훨씬 영향을 미칩니다. 3. 세 번째 기준, 요리 종류에 따라 다른 소금 선택. 모든 요리에 한 가지 소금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고운 소금은 국찌개 나물처럼 간 조절이 필요한 요리에 적합합니다. 굵은 소금은 삼겹살 삶기용, 절임 등 짠맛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조리법에서 좋습니다.
천일염의 고소한 맛을 좋아하신다면 김치용이나 절임용으로 쓰는 것이 좋고, 죽염은 향과 색이 강하기 때문에 소량만 사용하는 편이 적절합니다. 즉, 이 소금이 몸에 좋다더라라는 기준이 아니라 이 요리에는 어떤 소금이 염도를 가장 잘 조절해줄까? 가 더 중요합니다. 4. 네 번째 기준, 과대 광고에 흔들리지 않기. 죽염이나 히말라야 소금처럼 특정 소금의 해독 효과, 위 건강 회복, 혈압 안정 같은 기능이 있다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현대 의학적으로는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할 만큼 확실한 임상 근거가 거의 없습니다. 죽염이 소량의 알칼리성을 가질 수 있고 히말라야 소금이 미세한 미네랄을 포함할 수는 있지만 이런 차이가 실제 인체 건강에 큰 변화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시니어에게 가장 위험한 것은 특정 소금을 믿고 오히려 더 많이 먹게 되는 상황입니다. 몸에 좋다더라라는 생각은 염분 섭취량을 늘리고 결국 혈압과 심혈관 건강에는 많이 불리합니다. 정리하면 시니어에게 좋은 소금의 기준은 반드시 기능성이 아니라 관리의 편의성입니다. 1. 원산지 안전성 제조 방식이 명확한 소금. 2. 입자가 고와 적은 양으로도 간 조절이 쉬운 소금. 3. 요리 방식에 맞춰 짠맛을 조절할 수 있는 소금. 4. 건강 효과 과장 광고에 흔들리지 않는 소금. 이 기준으로 선택하시면 어떤 소금을 사용하더라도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어떻게 먹어야 건강을 지킬 수 있는가, 즉 실제 생활 속 염분 관리와 조리 습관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소금이 좋은 소금인지, 그리고 시니어에게 더 유리한 선택 기준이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사실 건강을 결정짓는 마지막 핵심은 소금의 종류가 아니라 사용 습관입니다. 소금이 아무리 좋아도 많이 먹으면 모두 같은 나트륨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분들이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염분 관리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간을 소금으로만 하지 말고 향과 재료의 맛을 적극 활용하기. 많은 분들이 간 맞추기를 소금으로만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싱겁지만 맛있게 조리하는 비결은 소금이 아니라 향과 감칠맛에 있습니다. 파, 마늘, 생강, 후추, 깨, 참기름 같은 재료를 잘 활용하면 소금 사용량을 줄여도 맛이 풍부해지고 만족감이 높아집니다.
특히 나물 무침이나 볶음 요리에 참기름을 아주 소량 두르면 짠맛을 더 강하게 느껴져 소금을 덜 넣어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시마, 표고버섯, 멸치 등 자연 감칠맛 재료를 우려낸 육수를 사용하면 소금 없이도 깊은 맛이 나기 때문에 염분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에 소금을 넣는 것만으로 염분을 줄일 수 있다. 조리 과정에서 가장 쉬운 방법 하나를 알려드립니다. 소금은 초반보다 후반에 넣을수록 적은 양으로도 짠맛을 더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찌개를 끓일 때 소금을 초반에 넣으면 조리 과정에서 간이 흐려지고 결국 나중에 다시 소금을 넣게 됩니다. 하지만 거의 다 끓인 뒤 마지막에 간을 맞추면 2030% 정도 적은 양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방법은 고혈압을 관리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입니다. 3. 소금 외의 숨은 나트륨 줄이기. 많은 시니어분들이 나는 소금을 많이 안 먹는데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실제로 나트륨이 높은 음식은 소금만이 아닙니다. 젓갈, 장아찌, 간장, 된장, 라면, 스프, 국물 요리, 가공식품은 대부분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소금을 줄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들 음식의 섭취 빈도와 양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특히 장아찌 젓갈처럼 짠맛이 강한 음식은 밥도 함께 많이 먹게 만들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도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소에 밥상 위에 올리는 양을 조금씩 줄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4. 좋은 소금보다 더 중요한 것 하루 목표량 지키기. 세계보건기구 WHO, 한국영양학회 모두 하루 나트륨 섭취량 2000mg 이하, 즉 소금 기준으로 약 5지 정도를 권장합니다. 시니어에게는 이 기준이 더 중요합니다. 소금 종류가 아무리 좋아도 하루 섭취량을 넘으면 혈압과 심혈관 건강에 부담이 됩니다. 조리할 때 한 번만 의식해 보세요. 오늘 내가 넣은 소금의 총량은 어느 정도일까? 이 작은 질문이 건강의 흐름을 완전히 바꿉니다. 5. 소금과 잘 지내는 법 줄이되 부담 없이 오래가는 방식으로. 짠맛을 줄이면 식사 만족도가 떨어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람의 미각은 생각보다 빨리 적응합니다. 2주 정도만 소금 사용량을 줄여보면 그전보다 훨씬 적은 양으로도 충분히 맛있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에 크게 줄이기가 아니라 조금씩 무리 없이 오래 지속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조절한 습관은 혈압, 신장, 심혈관 건강을 장기적으로 지켜주는 매우 강력한 힘을 갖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오늘은 정제염, 천일염, 꽃소금, 히말라야 소금, 죽염 등 다양한 소금을 비교해보고 시니어에게 좋은 소금의 기준이 무엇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생활 속에서 짠맛을 줄이면서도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결국 결론은 단순합니다. 소금의 종류를 바꾸기보다 소금과 잘 지내는 습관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소금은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친구입니다. 그 친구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건강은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가족과 친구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꾸준한 응원이 제가 정확하고 근거 있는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음식의 지혜 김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